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일주일 동안 그 새로운 역사를 또 펼칠 수 있는 내용들이 좀 오늘 제시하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자치분권과 기업의 적응 전략이라는 무형의 자산에 큰 비중을 두고 그 속에는 그 제로섬 게임이라는 내용이 숨겨져 있습니다. 예, 그 내용을 오늘 풀어볼 건데요. 푸실 수 있는 오늘 중요하신 분을 모셨죠. 예, 대통령 소속의 자치분권위원회 위원장님이시고 전 서울대 행정대학원의 교수님이신 김순은 우리 그 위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위원장님 그 주제에 대해서 저 주요 요지를 좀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 그 주제가 요즘 자치분권과 기업의 적응 전략이라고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네네.
근데 사실 요 제 주제를 보고 저는 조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치분권이라는 주제와 기업을 이렇게 연결시켜서 쓴 전 기억도 많지 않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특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쓴 표현은 참 낯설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네. 네.
가까운 일본만 해도 기업하는 분들이 자치분권에 관심이 많습니다.
예.
이 말은 기업을 운영하시면서 내가 중앙정부를 간택할 거냐 지방정부를 간택할 거냐 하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서울에 계시는 분들은 뭐 중앙정부도 다 뭐 서울에 계시고 요즘은 세종으로 좀 이전을 했지만은 지방에 계신 분이 중앙정부를 간택하려면 서울까지 오셔야 되잖아요.
네. 네.
또 세종까지 가셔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이웃에 있는 뭐 시청이나 아니면 도청을 방문하면 더 쉽잖아요.
네.
이러면서 분권에 관심이 많은데, 우리는 요 두 개 간의 관계가 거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이 아주 오랫동안 중앙집권 체제 하에, 그다음에 그 시스템 하에서 국가 발전을 이룩한 나라이기 때문에.
예. 네.
근데 이제 저희도 이제 중앙집권에서 국가 산업화와 민주화에 성공했지만, 중앙집권 체제가 장점만큼이나 단점이 많은 시스템이거든요.
예.
그래서 특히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야당 대표 시절부터 지방자치 부활을 크게 해주셨고, 또 지방자치도 하게 되고, 또 이제 권한이 이제 작다는 것을 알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분권이라는 말이 이렇게 연결돼서 나오는데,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특히 이제 문재인 정부가 왜 자치분권에 관심을 많게 됐는지 그 배경, 그다음에 또 문재인 정부가 지금 4년 지났습니다만은 4년 동안에 자치분권을 통해서 이루어온 성과, 그다음에 이게 향후 이와 같은 시스템 변화가 현장에서 특히 오늘 기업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달라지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지, 뭐 오늘 이런 말씀을 나누는 게 큰 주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예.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우리 이 원장님은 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 교수님도 하셨고 또 국제적인 감각이 정말 탁월한 역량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아유, 별 말씀을요.
예.
<laughs>
근데 우리가 지방자치법 그러면은 헌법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나라, 예.
그러죠. 근데 헌법에 나와 있는데 사실은 그 우리나라의 현실적인 내용들은 중앙집권의 어떤 그 대통령의 권한이 너무 큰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지방자치법이 물론 헌법에 나와 있지만은, 예, 그런 내용들은 어떻게 앞으로 그 권한이 많이 주어져 있고 지방자치제가 돼 있는데 사실 우리가 제로선거 게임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어떤 내용이냐면은 중앙에는 70%를 가지고 있고 지방에는 그 30%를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네.
그러면 그 어떤 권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그 내놔야지 뭔가 또 새로운 것이 채워질 것 같은데 그런 내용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제 지금 이제 방금 이제 헌법 말씀을 하셨는데, 1948년 우리나라 최초의 제헌헌법을 만들 때, 예, 제헌헌법 제 한 장이 지방자치에 관한 장이었고요.
네, 네,
그 장 안에 이제 두 개의 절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그 지방자치에 관한 그 절을 만들 때 우리가 지방자치에 대한 경험을 토대로 만든 게 아니라 보통 현대 국가들이 갖고 있는 시스템 하에 지방자치는 다 있으니까, 예, 그거를 반영한 제도고요.
네, 예, 예,
예, 그거에 근거해서 1949년도에 지방자치법이라는 법을 만들고, 예, 1952년도에 최초로 지방자치 선거를 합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그 다음에 52년부터 61년까지 한 10년 동안 하다가, 예, 1961년 5.16 군사정변으로 이제 지방자치가 폐지됩니다.
네, 예,
그때 그 폐지된 거는 아마도 당시 정권을 잡은 박정희 대통령이 아마 지방자치는 국가 발전에 도움이 안 된다고 판단하신 게 아닌가, 예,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아, 그런, 네,
예, 그래서 이제 61년부터 91년 동안 지방자치를 이제 못하게 되는데, 잘 아시다시피 우리는 그 30년 동안에 세계가 가장 부러워할 만큼 산업화에도 성공하고 민주화에도 성공합니다.
네, 예, 예,
예, 특히 이 민주화를 이루는 과정에 중요한 구호가 우리한테 두 개가 있었는데요.
예.
하나가 대통령 직선제 하자는 거하고 하나가 지방자치 부활하자는 게 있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그 부활하자고 하는 그 배경에는 예, 우리가 1987년도를 한번 회상해 보면 좋은데요.
예, 네.
혹시 박 교수님도 1987년도 기억나시나요? 어떤 중요한 일들이 있었는지?
기억납니다. 예, 아시안 게임도 있었고요.
예,
그 대통령 선거도 그쯤에 좀 시작을 했고요. 다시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1980년도 1월 달에 슬픈 일이 하나 생기는데 우리 박종철 군 고문치사 사건이 터집니다.
네. 아, 그것도 기억나죠.
예, 그 1월 달이고요.
예.
이제 6월이 올해가 이제 줌이 6월인데 6월, 그러니까 1980년 6월 9일 날 60항쟁 바로 전날 연세대학교 이한열 군이 그 최루탄에 맞아서 사망하는 사건이 터집니다.
예. 아, 또 그렇게 또, 예, 상기가 되네요.
예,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서 60항쟁이 생기고 60항쟁에 대한 정부 측의 그 반응으로 6.29 선언이라는 걸 합니다.
네. 아, 그래.
노태우 대통령이.
예, 그건 너무 잘 알고 있죠.
예, 노태우 대통령 6.29 선언 중에 중요한 내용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제 두 개가 오늘 주제와 관련있는데 하나가 대통령을 직선제로 하겠다는 거고요.
예. 예.
두 번째가 지방자치를 부활하는 거였습니다.
아, 아, 거기서 발단이 되고.
그 6.29 선언 중에. 예, 그래서 그 두 가지 내용을 담은 헌법이 1987년 10월 29일 날 개정이 됩니다.
네. 아이고, 네.
예, 그래서 10월 29일을 좀 우리가 지방자치의 날로 기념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 헌법 개정으로 1988년도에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이 일어나고요.
예.
예, 전부 개정으로 이제 지방자치가 실시돼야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또 실시가 안 됩니다.
예. 예.
그러다가 1990년 10월 고 김대중 대통령께서 13일간의 단식을 합니다.
예.
지방자치를 위한.
예.
예, 그래서 그 이듬해인 91년도에 3월에 기초, 그다음에 6월에 광역의원 선거만 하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91년도로 우리가 지방자치가 부활됐다는 거거든요.
예. 예.
네, 그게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지방자치가 되게 된 큰 이제 역사적 흐름이고요.
예.
근데 사실 91년도에 지방자치가 실시될 때 완전한 제도를 만들기 위해서 시간을 더 걸릴 거냐, 아니면 제도는 불완전하지만 빨리 할 거냐에 대한 논쟁이 있었는데, 그때는 제도는 좀 불안하지만 빨리 시작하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었습니다.
예. 예. 음. 아, 그런, 네, 그렇게 달려왔군요.
예, 이제 그래서 그런 역사적 배경을 갖고, 예, 노무현 대통령, 그다음에 그 후에 사이에 몇 분의 대통령도 계셨지만은, 그다음에 문재인 대통령까지 해서 지방자치가 꾸준히 발전하게 된 그런 역사적 배경을 갖고 있는 거죠.
네. 예. 아, 그랬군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실제로 지금은 대통령 소속의 그 지방 지금 현재 자치분권위원회라는 것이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 위원장님으로 실제 진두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제가 그 면에서 하나 좀 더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시죠. 네.
예, 기본적으로 중앙의 어떤 그 권한은 대통령의 어떤 비중이 크다 이렇게 이제 주변에서 많이 알려져 있어요.
네.
그런데 도지사나 시장군수 의 어떤 권한이 그 어떤 많이 권한을 좀 이렇게 이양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 어떤 권한이 조금 약하다 이런 얘기가 좀 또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중앙집권 국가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에서 하는 사무를 100%라고 한다면 한 70%는 중앙정부가 갖고 있고요.
아, 그랬군요. 예, 예.
지금 30%는 지방정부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7대 3이라고 하는 거고요.
글씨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어떤 일을 하게 되면 이제 재원이 필요한데, 문재인 정부 출발하기 전에는 국가가 재정의 80%를 갖고 있었고 지방정부가 20%를 갖고 있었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조금 이게 지금 현재 개선돼서 현재는 중앙정부가 75, 지방정부가 한 25 정도를 갖고 있고, 문재인 정부는 이걸 7대 3으로 맞추려고 좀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또 부처들 간의 이 합의가 잘 안 되고 있어서 좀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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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맞습니다. 그래서 지방분권이라고 하는 말은 중앙정부가 갖고 있는 권한을 지방으로 넘겨주자는 거죠. 네, 근데 꼭 지금 표현은 대통령 도지사 말씀하셨는데 저희들은 뭐 이렇게 그 특정 직위보다도 중앙정부가 갖고 있는 권한, 지방정부가 갖고 있는 권한 중을 적정하게 시대에 맞춰서 권한을 재배분하자는 그런 관점이고, 현재는 중앙정부가 갖고 있는 권한을 지방으로 넘겨주는 일을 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예, 예, 음, 예, 그렇군요.
네, 네.
지금 오늘 주제가 지방자치분권 기업의 어떤 적응 전략이란 내용이거든요.
네.
근데 우리 시청자 많은 분들이 이 분야에서 관심을 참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네.
특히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어떤 상생의 연계성은 여러 가지로 좀 궁금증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지금 그 지방에는 그 많은 어떤 그 지자체 장들이 그 말 그대로 거기에 문화라든지 전통이라든지 그 밑바닥을 속속하게 잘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떤 사업을 하든 어떤 발전을 시키든 비중이 좀 그분들의 체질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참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방적으로 중앙정부에서 이제 비중을 갖고 있다 보니까 어떤 지시적으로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있다고 그러는데 제 생각에는 좀 지방하고 좀 협의, 그 다음에 의견을 조율하면서 가면은 좀 어떨지, 그런 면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아이고, 뭐, 저는 그 좋은 지적이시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이제 우리나라의 그 중앙 집권의 역사가 고려 4대 임금 광종 때부터라고 이제 역사학자들이 보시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왜 고려 광종이라고 하냐면, 당시에 이 노비안검법이라는 법을 만들어서 아마 박 교수님도 국사 시간에 들으신 경험 있으신지 모르지만, 지역의 유지들이 갖고 있는 그 노비나 사병들을 이제 갖지 못하게 한 법이랍니다.
예, 예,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물리력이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중앙 그 군사력 갖고 있는 세력한테 이제 굴종할 수밖에 없고, 그거는 이제 중앙정부에만 한정돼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동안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가 중앙집권 체제였습니까?
네. 예. 예.
조선시대도 그랬지, 뭐 일제강점기는 물론이고, 예, 그러니까 그 오랫동안 중앙집권 시스템에 있다 보면 이 시스템 작동하기 위해서 모든 게 거기에 다 맞춰져 있잖아요.
예. 절대적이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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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뭐 우리 학생들도 그러고 기회 있을 때마다 얘기하는, 왜 지방정부를 불안하냐? 그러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는 호미로도 처리할 수 있는 일을 트랙터를 동원하면 낭비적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방정부는 규모가 작으니까 지방정부라고 모든 일을 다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 지방정부, 그러니까 일에 따라서 지방정부가 잘할 수 있는 일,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역에 있는 단체장들은 지역사장도 잘 아니까 어느 집에 숟갈도 몇 개인 줄 알고 다 아니까 그거 적절한 대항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은 과감하게 조금 밑으로 내려주자는 거고.
예, 예. 아, 그런 취지 같습니다.
예, 근데 이론적으로는 다 아는데 안 되는 이유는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이 중앙집권 시스템에 이렇게 고착되어 있다 보니까 뭘 하나 고치려고도 다 연쇄적으로 움직여줘야 되잖아요.
예. 음. 예. 예.
이 고착된 거를. 예, 그런 면에 하나 이제 어려움이 있고, 두 번째 어려움은 뭐 박 교수님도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학생들이 이렇게 선호하는 걸 보면 뭐 행정고시라든지 이런 고시도 선호하고 공무원이 또 중앙정부 공무원을 선호하잖아요.
음. 예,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떤 또 편견들이 있냐면 중앙정부는 좀 역량을 충분히 갖췄는데 지방정부는 좀 역량이 좀 부족하다 하는 그런 또 오해도 생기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런 권한을 주면 너네는 잘 못해 하는 뭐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예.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발생해서 지금 지역에는 젊은 사람들이 계속 지금 유출되고 있는 걸 좀 걱정하고 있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지금 일자리가 우리 코로나 등등으로 많이 지금 어려워졌잖아요.
예.
예, 뭐 그런 것들이 예, 이게 종합적으로 이렇게 연계가 돼서 예, 지금 지방분권을 저희들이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또 저희들이 목표하는 대로 이렇게 잘 되기는 굉장히 어렵다 하는 말씀, 상황이 그렇다는 말씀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지금 문재인 정부는 역대 어떤 정부도 해놓지 못했던 예, 자치분권 성과를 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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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작년 2월 20일에 지방일괄 이양법이라는 법을 만들어서 권한을 대폭적으로 넘겨주는 일.
예. 음. 예.
제가 아까 지방자치법 제정을 말씀드렸는데 한 32년 만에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을 했거든요.
예.
근데 그 말씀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불완전하게 시작했던 지방자치 제도를 이제 조금 정상적으로 돌려놓는 헌법 개정, 지방자치법 개정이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게 새로운 시대, 즉 2020년 이후에 새로운 시대를 여는 저들은 굉장히 중요한 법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게 이루어졌고, 또 우리는 경찰관들은 매일 만나지만 우리나라는 자치경찰이 없습니다.
예. 음. 예.
지방정부가 지휘 감독하는.
음.
근데 이제 올 1월 1일부터 자치경찰이라는 제도가 도입이 돼서, 그다음에 종전에는 뭐 예를 들면 지방경찰청이라고 하는 서울시에 있는 경찰, 서울지방경찰청, 부산지방경찰청, 이 지방경찰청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그 이름을 지방이라는 말을 빼고 서울시에 있는 건 서울경찰청, 부산은 부산경찰청이라는 지금 자치경찰 조직을 만들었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이제 그게 다음 달 7월 1일부터는 본격 실시되는데, 이런 것들이 문재인 정부가 나온 자치분권의 큰 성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또 자세한 내용은 강의 때 좀 내놓으시기로 하고요.
네, 네, 네. 네.
제가 좀 시간이 가니까 또 시청자들이 많이 궁금해한 내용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자치분권에 대한 거와 기업의 어떤 그 적응 전략에 대한 비중은 굉장히 어떤 영향이 좀 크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역대 대통령의 어떤 그 제가 이제 흐름을 짚어보니까요. 그때 그 노무현 대통령께서 여러 가지 지방자치의 어떤 비중을 많이 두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신 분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혁신도시라든지 기업도시, 그리고 세종 그 자치 특별시 있죠.
네.
예, 이러한 내용을 이런 한 그 내용을 실질적으로 이렇게 펼쳤단 말이에요.
세종특별시, 특별자치시.
그런데 사실은 반응을 보면은 성공을 했다 이런 내용이 좀 덜합니다. 거기에 안에 숨겨져 있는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을까요?
근데 지금 박 교수님이 저에게 주신 질문은 우리가 이제 지방정책을 말할 때 큰 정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하나가 국가균형발전이라고 하는 균형발전 정책이 있고, 하나가 자치분권이라는 정책이 있는데, 국가균형발전 정책은 주로 지역이 정말 경제적으로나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이렇게 균등하게 발전하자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정책이고, 자치분권은 중앙정부가 갖고 있던 권한을 지방으로 넘겨주는 정책인데, 저희 위원회는 이제 권한을 넘겨주는 정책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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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군요.
예, 지금 예를 드신 기업도시, 혁신도시, 세종특별자치시는 뭐 저희 성격도 띠고 있지만 사실 국가균형발전 성격을 더 띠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근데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국가균형발전 정책, 그다음에 자치분권 요 두 정책을 지역 정책의 두 메인 정책으로 하신 분이죠.
아, 예. 저도 그렇게 좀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자치분권을 위해서 지방분권 특별법이라는 걸 만드셨고, 국가균형발전을 위해서 국가균형발전 특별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두 개의 정책을 동시에 추진하신 분이고, 그거를 그대로 문재인 정부는 이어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네, 좋습니다.
네.
그 내용은 좀 더 강의 때 내놓기로 하고요.
네, 네, 그러시죠. 네.
자, 제가 좀 가장 궁금한 내용이 있어요.
네.
오늘 뭐 주제하고 연결될 수 있는 내용인데요. 지금 현재 대통령 소속의 그 자치분권위원회에 지금 위원장님으로 계시는데, 그러면 이 위원회에서는 주로 어떤 분야를 다루고 있는지 그걸 하나 좀 내놓으시면 어떨까요?
그래야지 좀 시청자들이 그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그 지방자치 분권에 대한 내용을 충분히 이해가 되면서 준비가 돼 있으신 것 같다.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저희들이 이제 주로 관심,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하는 게 특히 6가지인데요.
예. 예, 예.
하나는 자치분권이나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서는 주민 참여가 중요하다. 그래서 주민 주권을 실현하는 방향을 쓰고 있고요.
예. 예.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방자치가 좀 실질적으로 내실에 있으려면 충분한 재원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재정분권에 관심을 갖고요.
아, 그렇군요.
예, 네.
재정분권이요.
재정분권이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권한을 많이 넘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넘겨지는 권한이 지역에 충분히 맞게 돼야 된다는 게 세 번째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넘겨진 권한도 지역이 잘 써야 되잖아요.
예.
남용하면 안 되니까 책임성이라든지 또는 이런 거를 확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저희들의 과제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지금 저출산 고령화, 그다음에 농촌적인 인구 감소 등등으로 지방행정체제가 이게 지속 가능할지 안 할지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습니다.
야, 그렇군요.
네, 네, 이런 것들이 지금 문재인 정부 하에서 자치분권 영역으로 저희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큰 카테고리들입니다.
예. 아이고, 이게 보이지 않는 그 무형의 자산, 그리고 그걸 잘만 활용한다면은 서로 어떤 상생에 대한 역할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 원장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 국민께서 염원하셨듯이 문재인 정부는 문재인 정부 출범할 때 국민에게 약속했던 자치분권 정책의 실현을 위해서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했고요.
예. 예, 예.
아마 헌법 2018년도에 헌법 개정을 시도한 적이 있어요. 근데 자치분권형 헌법이라는 건데, 그래서 막 헌법에 담아야 할 내용을 제해놓은 제도적 사항은 거의 이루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이제 문제는 제도는 됐다 손 치더라도 결국은 제도를 운영하고 활용하고 하는 또 국민들의 서포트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는 지역 주민이 주인이다, 이제 국민이 주인이다 하는 그런 자치 정신 위에 만들어진 제도들이 잘 활용된다면 우리도 조금 중앙집권 체제를 좀 완화하고 자치분권 체제로 전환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하여튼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 관심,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이고, 예. 아이고, 오늘 큰 걸 내놓으셨는데요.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장님이신, 위원회 위원장님이신 김순은 우리 그 위원장님이 참 그 마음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이 주어져서 이게 그 가지고 있는 내용을 오늘 속 시원하게 몇 가지 이렇게 내놓은 것 같습니다. 예, 지방자치 분권은 분명 선진국에서도 선호하고 그리고 그 내용이 좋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오랫동안 그 중앙집권의 체제를 가지고 오면서 그 응어리를 실질적으로 골고루 어떤 균형을 끌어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특히 실무적인 내용으로서 역대 대통령도 있었고 그런 여러 가지 내용의 착오를 이번에 문재인 그 정권의 어떤 그 비중에서 많은 것을 지금 채워서 말 그대로 나눠주고 또 서로 어떤 그 힘을 보태기 위해서 끊임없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노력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소중하신 분이었죠. 예, 우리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 위원장님이신 우리 김순은 위원장님께 다시 한 번 더 뜨거운 감사를 드리고 응원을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